국정원 직원의 자살을 둘러싸고 번호판이 바뀌었다거나 가족의 신고 시점 등이 사실과 다르다는 등 각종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수사를 담당한 경찰은 수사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지난 18일 숨진 국정원 직원 정모 씨가 몰고 가는 마티즈 승용차. 차량 번호판이 흰색으로 보입니다. 정 씨의 차는 녹색 바탕에 흰색 글씨가 적힌 구형 번호판을 달았는데, 야당에서는 경찰이 흰색 번호판을 녹색이라고 했다며 차량 바꿔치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초록색을 흰색이라고 우기는 이런 행위야말로 진실을 거짓으로 덮고 가려는 상징적인.
이에 대해 경찰은 빛 반사에 따른 착시 현상이라며 일축했습니다. 임 씨의 부인이 소방당국에 신고한 시점도 의혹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당시 신고가 접수된 시간은 오전 10시쯤. 이후 경찰과 소방당국은 2시간여 만에 차량 안에서 숨져 있는 임 씨를 발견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유족들이 너무 빨리 신고를 했고 소방당국이 너무 빨리 찾았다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임 씨가 국정원 직원임을 알고 특별수색을 편 것이고, 민간인인 경우에도 휴대전화 위치 추적으로 신속하게 실종자를 찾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경찰이 임 씨의 휴대전화 통화 내역을 따로 조사하지 않는 배경이나 임 씨가 이달 초 마티즈를 구매한 시점도 석연치 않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지만, 경찰은 자살 사건 특성상 유족이 문제 삼지 않으면 추가 수사를 진행하지 않는다며 차량 구입은 사건 본질과 관련이 없어 수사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Yonhapnews TV 배삼진입니다.